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2월 2주차 주간 시황분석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주요 이슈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의 공화당과 민주당 여야가 예산안에 합의를 했습니다. 자, 멕시코의 국경 장벽을 세우는 것과 관련해서 셧다운이 발생하고, 자, 3주 동안 임시 예산안을 합의를 해서 셧다운 종료시킨 이후에 협상을 진행했는데요. 자, 예산안에 일단은 뭐 당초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했던 것보다는 작은 금액의 예산이 포함이 되었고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자, 셧다운을 막기 위해서 일단 예산안을 서명한 이후에 국가 비상상태를 선포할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국가 비상상태 선포하면 자, 예산을 또 쓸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예산안에 서명을 한다는 것은 일단 셧다운은 종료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는데, 국가 비상상태 선포하게 되면은 또 요게 문제가 좀 시끄러워질 수 있습니다. 일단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번 주말 동안에 또 어떤 소식들 나오는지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에서 한국산 송유관의 최대 59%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예비 판정이 나왔습니다. 최대 59%까지 반덤핑 관세를 부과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부정적인 뉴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뭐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이죠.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 관련된 내용인데, 자, 화웨이 관련해서 계속 시끄럽습니다. 화웨이 뭐 통신 장비를 쓰면은 국가 안보 위협을 받는다. 그리고 그게 과거에 한번 실제로 밝혀졌던 적도 있죠. 자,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통신 장비를 사용할 수 없도록 사용 금지 행정명령에 서명하겠다라는 얘기 나오면서, 자, 일단은 뭐 미중 간 무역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자, 중국에 대해서 계속해서 조금씩 압박을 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중국과 미국이 협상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고, 뭐 다음 주에도 협상을 진행하겠다고 하는데요. 무역전쟁 휴전 상태인데 3월 1일이 지금 얼마 안 남았죠. 자, 요때까지는 협상이 완료가 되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뭐 중국과 협상이 잘 진행되고 있다. 추가적으로 연장할 수 있다. 자, 협상 기한을 연장하고 그 기간 동안에는 추가 관세를 물리지 않겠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대우조선해양이 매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산업은행 등등 해서, 자, 그동안 최근 몇 년 동안 엄청나게 지원금이 많이 들어갔는데, 자, 현대중공업이 인수 후보자로 확정이 됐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인수전에 뛰어들지 않으면서 현대중공업이 인수 후보자로 확정이 되었고요. 자, 대우조선해양뿐만 아니고 지금 조선업들이 상당히 힘든 상황인데, 일단은 대우조선해양이 현대중공업으로 인수되게 되면 좀 이제 산업 개편을 통해서 좀 조선업이 다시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을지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동남권 신공항에 대해서 재검토 시사를 했습니다. 뭐 밀양이냐 가덕도냐, 과거에도 상당히 시끄러웠던 이슈인데 이번에 다시 이런 시사하는 발언을 하면서 또 해당 관련주들 또 급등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요 신공항 이슈가 다시 재점화가 되었기 때문에 자, 요거 흐름 잘 지켜봐야 되죠. 요것도 테마주들 한번 움직이면 또 엄청나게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기 때문에 동남권 신공항 요거 또 한번 관심 가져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원달러 환율, 그 다음에 국제유가, WTI 모두 소폭 상승하면서 달러는 한 5원 정도 올랐고요. 국제유가는 WTI 인덱스 기준으로 했을 때는 52에서 59 정도로 올라서 이번 주 마감했네요. 자, 이번 주 주식시장 움직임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했죠. 자, 코스피는 뭐 0.9% 정도, 코스닥은 1.3%, 자, 1% 내외로 이번 주 또 상당히 양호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비해서 지금 좀 더 강한 모습 지난주부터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느 정도 지금 이제 다시 고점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이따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또 조정이 조금 나올 수 있는 시기로 보이고요. 자, 이번 주 목요일 옵션 만기일 있었죠. 2월 14일이었는데 장 막판에 기관이 강하게 매수하면서 동시호가에서 지수를 쭉 끌어올려서 마감시켰는데, 자, 금요일 날은 다시 해당 매물들이 나오면서 금요일 날 다시 또 되돌리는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건설이 유상증자를 결정했는데, 요 유상증자 소식과 함께 두산건설뿐만 아니고 두산그룹주 전체가 급락하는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시장 차트 간단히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매주 하던 대로 여기다가 선을 하나 그어 놓고 오늘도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자, 여기 요 자리 전 저점, 그 다음에 여기서 갭하락으로 출발을 했고요. 자, 지난주에 여기 딱 그 자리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장대 양봉 있죠. 마지막에 여기 옵션 만기일인데 이 기관이 딱 정확히 그 위치까지 마지막에 올려놨고요. 그 이후로 금요일날은 한 1% 이상 1.3% 정도 하락하면서 마감했는데, 역시 지금 일단은 저항을 두 차례 맞았죠. 여기서 한번 만나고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만났는데, 자, 요 자리를 뚫기가 지금 쉬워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하락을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하락 가능성과 또 하락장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다른 방송 하나 업로드 해드렸으니까 해당 방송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코스피 다시 한번 이렇게 두 차례 요 저항선을 만났다, 강한 저항선이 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두 차례 올라왔다가 지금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자, 방향성을 좀 더 지켜봐야겠는데 일단은 뭐 그동안 한 달간 많이 오른 만큼 조정이 좀 필요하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자, 코스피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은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금요일날 외국인이 좀 많이 팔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1월에 계속해서 외국인이 강력하게 매수를 하다가 금요일날 2,700억 이상 좀 강한 매도세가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느냐 매도가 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 5거래일 월, 화, 수, 목, 금 5거래일 연속 외국인이 매도를 했습니다. 자, 매도세가 아주 강하진 않았지만 월, 화, 수, 목은 한 500억 내외 정도. 자, 금요일 날은 또 1,800억 정도 매도를 했어요. 자, 월, 화, 수, 목은 기관의 매수세로 인해서 지수가 4일 정도 상승했는데, 자, 옵션 만기일 이후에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외국인이 한 1,800억, 기관도 한 450억 정도 매도하면서 자, 금요일날 지수가 좀 많이 눌렸죠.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것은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계속이 되느냐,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후에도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느냐, 아니면 일시적으로 매도가 그쳤다가 다시 재매수세가 들어오느냐가 중요하겠는데, 일단 지수가 저항선에 만났고 외국인들이 매도를 시작하는 것이 육안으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시장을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차트 볼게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리기를 코스피보다는 좀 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똑같은 자리입니다. 자, 지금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요 자리까지 이제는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제가 지지난주 방송에서 코스피는 다 왔는데, 자, 코스닥은 코스피에 비해서 아직 상대적으로 좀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 여력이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그 위치까지 거의 다 올라왔죠. 자, 코스닥은 또 이렇게 우상향하기가 쉬운 시장이 아닌데 상당히 완만하게 꾸준하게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코스피가 좀 더 빨리 올라와서 조정을 좀 겪고 있다면 코스닥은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특별한 조정 없이 지금 한 달 반이네요. 이제 한 달 반 동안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요 740대 중후반 정도 되는 요 저항 라인에 만났을 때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요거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 제가 그동안 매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코스닥도 이제 저항선 근처까지 다 온 만큼 조금 시장을 보수적으로 볼 필요도 있겠다. 하지만 여기서 코스닥이 또 요 저항선 뚫고 올라간다면, 특히 제약바이오 쪽 수급 들어온다면 변동성이 크게 해서 그동안 쌓여있던 매물들 잡아먹고 또 크게 한번 상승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차트 보면서 설명드렸고요. 자, 코스피에서는 외국인들이 지금 매도하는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에 요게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드렸고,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제 저항선에 다 왔다. 저항 맞고서 하락할 가능성 좀 있어 보인다 라는 오늘 뭐 방송 요약하면서, 자, 미중 무역 협상 기간 거의 다 와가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락장 하락 가능성에 대해서 MSCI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해당 내용 네, 그 방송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19년도 2월 2주차 주간시황 분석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고 또 다음 주 방송으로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